짜장면 너랑 한 시간을 만나면 되니까 다른 친구랑 한 시간만 나는 없겠고. 되는데, 아, 너 돌이 더 건가 봐. 그죠?
채원아,
네.
재밌어요?
네.
뭐 그래요?
저요. 집이요.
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?
이 친구 집이에요. 여기 자기가 자는 데다가 2층이어서 여기서 밥 먹는 거예요.
그렇구나.
네.
아, 저 위에 저기는 식탁이야?
여기 말이에요?
네.
네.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.
아,
근데 여기 미끄럼틀이 가렸어요.
그렇구나.
머리카락.
그럼 2층은 어떻게 올라가?
2층이요? 이걸로요.
어? 그래?
얘가 가렸어요.
여기는?
여기는요? 여기 이 계단 타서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에서
폴짝 뛰어야 되나?
아니요.
그래야겠다.
여기 안 되는데.
<laughs> 우선은 생각해보세요. 네. 다음은 오빠.
아, 달의 돌이 필요해? 괜찮아, 뭐 이제. 내가 구할 수 있고.
건모님은 핸드폰으로 중요한 거 찾아가면서 보고 있는 건가요?
네.
찾아가면서 지금 하는 거야?
네.
그래.
아빠,
네.
여기로 올라가서 여기 온 다음에 여기 사다리로 내려가서 하면 돼요.
알겠어요. 재밌어, 아들?
네, 재밌어요.
<laughs> 뭐 하는 거야?
저요, 지금 얘는 어떻게 진화시켜야 되는지.
진화 방법 보고 있구나?
네. 아, 다 달의 돌이구나.
그럼, 건모야.
네.
건모야?
네.
그럼 화이팅!
네.
건모야. 화이팅!
파이팅!
<laughs>